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의 물리적 성질 같은 경우에는 용해성이 있는데 이 수소의 용해인 에테르와 석유 에테르, 벤젠 등을 쉽게 용해시키고 탄소수가 많을수록 불포화도가 높다고 할 수 있고 잘 녹지 않다는 점입니다. 융점 같은 경우에는 포화지방산이 함유하고 있는 분자량은 크고 큰 고체 지방의 융점이 높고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액체는 융점이 낮습니다. 식용유 같은 경우에는 융점이 낮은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죠. 비중이 그리고 비중 같은 경우에는 0.92, 0.94고 지방산기가 길수록 산의 불포화도가 높을수록 비중이 증가한다고 할 수 있고, 유화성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유화시키는 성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기본적이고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중 유적형 O, 그러니까 AWO, 그리고 우유, 아이스크림, 마요네즈 같은 거고, 유중 수적형은 오일 안에 우유가 있다는 거예요. 버터, 마가린, 이거는 물 안에 오일이 있다. 오일 안에 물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굴절률 같은 것도 기사에서는 잘 나오는 편이고, 영양사는 원래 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산가의 검화가가 클수록 굴절률이 적어지고 포화도가 클수록 굴절률이 커진다. 이거는 좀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기사에 잘 나옵니다. 발연점, 인화점, 연소점이 있는데 발연점은 유지가 가열할 때 유지 표면에 옅은 푸른 연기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하고, 연화점은 고형 물질이 가열하여 변형되는 연화를 일으키기 시작하는 온도를 말해요. 인화점이 뭐예요? 인화점은 유지 발연점 이상으로 가열할 때 유지가 발생되는 증기 공기와 혼합되는 발화 온도를 말하는 거예요. 연소점은 인화점에 달한 뒤에 다시 가열을 계속해도 연소가 5초간 계속되었을 때 최초의 온도를 말하고, 지방의 화학적 성질은 산가는 유지 1g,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이건 일단 기사 서술형으로 잘 나오며, 영양사 같은 경우에는 그 객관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산가가 뭐냐? 검화가의 검화가 뜻을 알아야 돼요. 범건선유 이것도 뜻을 알아야 돼요. 산가 같은 경우에는 1g 중 유리 지방을 산화하는데 소요되는 KOH의 Mg수고, 신선한 유지가 산가가 낮고 산패한 것이 높고, 검화가 같은 경우에는 유지가 1g 검화하는데 필요한 KOH의 Mg의 수고, 유지 구성 지방산의 분자량이 크면 검화가는 작아 반비례한다. 일반적인 검화가는 180에서 220 정도, 옥도가는 100g의 유지가 흡수하는 요오드의 그람수고 불포화 지방산의 양을 말한다. 그리고 이중 결합수에 비례하여 증가한다. 건성유는 130 이상, 아마인유, 들기름, 그리고 마유, 그리고 호도유, 겨자유, 송실유 등이 있고, 반건성유 같은 경우에는 100에서 130, 참깨유, 채종유 정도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고, 불건성유 100 이하이고 올리브유, 피자 마유, 그리고 동백유 정도 있다는 거. 아세틸발린은 아세틸화된 유지를 1g 가수분해할 때 얻어지는 초산을 KOH로 중화하기 필요한 KOH의 양을 밀리그램 수로 바꾼 거고, 그리고 유지가 가열할 때 낮아지는 것은 요오드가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기름 튀김 공정이 일어나는 주요 변화는 중합, 에스테르 결합 분해, 그리고 유리지방산 증가와 열산화가 일어난다는 거 중요합니다. 유지의 가열산화는 카르보닐 화합물을 형성하고, 그리고 알돌 첨가 반응을 의해 중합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 가열산화를 의해서 생성된 중합체는 요소와 내포 화합물을 형성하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면 되고, 유지 산패도 시험은 TBA 시험이라는 거, 이거 중요하니까 유지 산패도 시험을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했을 때 TBA라는 거 알아주셔야 됩니다. 가수분해에 의한 산패를 보자면 유지가가 물, 산, 알칼리, 효소에 의하여 지방산과 글리세롤을 분해하는데 이것은 불쾌한 냄새를 형성한다는 거. 산화에 의한 산패 같은 경우에는 유지의 불포화 지방산이 산화에 의하여 불쾌한 냄새나 맛 형성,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을 말하며, 자동산화 같은 경우는 정말 중요합니다. 유지 산소가 흡수되고 유지가 산화돼서 가산화 생성물을 형성하고 유지 산패를 촉매한다는 거. 촉매가 뭐예요? 더 빨리 한다는 거겠죠? 그리고 향기 성분이 변화되고 악취가 발생하고, 유지의 자동산화 중 가산화물과 알코올류, 케톤, 알데히드류 등 카보닐 화합물을 생성한다는 거 알아두면 되고, 산패되면 필수 지방 함량이 감소됩니다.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유지산화 중 생성되는 성분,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거 1, 2, 3, 4, 5번 해서 바로 나오기 쉽겠죠. 왜냐하면 이게 생성되는 성분 이게 뭐냐 이렇게 물었을 때 Hydroperoxide랑 케톤 그리고 알데하이드 그리고 알콜 이렇게 생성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유지의 자동산화 촉진 같은 경우에는 금속 이온과 간석, 광선과 온도 이것도 중요하죠. 유지 산패에 미치는 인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사 서술형, 기출형, 기출 문제죠. 이거는 영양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객관식으로 나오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 파트고, 그리고 이거를 미치는 인자를 정확하게 외우셔야 돼요. 온도가 높고 반응 속도가 높고, 그리고 금속의 영향은 구리랑 철, 니켈 그리고 이렇게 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광선의 영향은 2537 암스트롱의 이하의 파장이 일어나고 유지 산패가 이때 가장 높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불포화도 같은 경우에는 불포화도가 높을 때 유지 산패가 높다는 거 알아두고, 이제 수분은 많을수록 자동산화는 빨라진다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